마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린 빅스텝은 경제다. 경제는 수요 공급이다. 공급에서 수요 공급에서 overshooting이 자주 일어난다. 그 다음에 경제, 이 화폐 금리하고 관련해서 중요한 건 화폐 양하고 경제 성장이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의 근간에는 심리가 있다. 그래서 심리학의 첫 번째 요소로서 사후확신 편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자꾸 사후확신 편향을 가지고서 지금 현재 상황을 분석하고 계신 많은 전문가분들이 너무 비관적이거나 반대로 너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으시는 거는 좀 피하시고요. 합리적인 판단과 어떤 배경들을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대표님들이 직접 이런 경제 상황을 이해하는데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고, 언제가 시점이다, 언제까지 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런 방향이 어느 정도 지속되다가 이런 흐름들로 바뀔 것이다 라고 말하는 전문가들 의견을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처음으로 심리학에서는 사후확신 편향을 말씀드렸고요. 근데 오늘은 두 가지 더 말씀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사회적 검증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대비효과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 이거 들으면 어 나도 이런 경험 있는데, 이거 나도 아는데, 근데 이런 용어는 처음 들어봤어 하실 거예요. 당연히. 심리학 용어라는 게 여러분들이 심리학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생각하고 겪는 것들을 그냥 심리학적으로 이거를 연구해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거를 이론적으로 정립한 거기 때문에 심리학도 책 관련된 책들 읽어보시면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 도움이 많이 돼요. 특히 대표님들은 심리학 관련된 책들 많이 읽으시고 거기에서 어떤 통찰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사회적 검증이라는 건요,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정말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요. 어떤 한 사람이 하늘을 쳐다보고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같이 하늘을 쳐다볼 가능성이 몇 프로나 될까요? 한 사람이 하고 있으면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사람들만 같이 하늘을 쳐다본답니다. 근데 그 사람 숫자가 점점 늘어나서 꽤 한 열 명 정도 되는 사람이 하늘을 동시에 쳐다보면서 뭔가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무슨 일인지도 전혀 모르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그 사람들이 하늘 보는 것만 보고도 자기도 하늘을 응시하고 저기 뭐가 있지라고 쳐다볼 가능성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거죠. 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사회적 검증이에요. 이게 사람들의 심리의 근저에 깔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동, 그 다큐멘터리에서도 그렇지만 동물들은 군집 생활을 하잖아요. 군집 생활하는 동물들은 자기 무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 섞여 있어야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죠. 여기서 튀어 나와서 밖에 있으면 여기 있는 사자나 늑대나 이런 것들의 표적이 되기가 쉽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심리예요. 이게 사회적 검증이에요. 사회적으로 검증이 된 것에 마음의 편안함을 느끼고 이 안에 항상 속하려고 하는 심리죠. 자, 그러면 이게 빅스텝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 실제로 관계가 있어요. 이 사후확신 편향에 의해서 잘못된 어떤 분위기가 형성이 돼서 이 사람들을 그 공포스럽게 만들어요. 금리가 십 퍼센트 올라가, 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거다. 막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처음에는 에이 뭐야 이러겠죠. 근데 이게 자꾸 공론화되고 많은 사람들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고 뉴스에서도 뭐 금리가 이번에 오 퍼센트 돌파했습니다 막 이런 거 나오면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어디로 속하냐면 이 밖에 있었던 사람들도 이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금리가 엄청나게 인상된다, 많이 인상된다 쪽으로 자꾸 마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숫자가 늘어나니까 결국은 점점 더 금리가 빨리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아니면 금리에 대한 불안감이 더 확산이 되는 거고. 자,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금리가 떨어지는 분위기가 처음에 이제 이 빅스텝 때문에 금리가 올라갔다가 어느 순간 overshooting 지나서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어 이게 뭐 내려가 봐야 얼마 내려가겠어? 이런 생각이었겠지만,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후확신 편향에 의한 어떤 전문가들이 또 금리 더 많이 내려갑니다, 더 많이 내려갑니다 하고 막 뉴스에서도 계속 금리 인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금리가 인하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막 설명하면서, 그러면 또 이 안으로 다 타는 거죠. 그래서 아, 금리 많이 내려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overshooting이 또 일어나죠. 그럼 다시 또 올라가게 되고, 이런 반-, 상황들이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사회적 검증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근데 사회적 검증을 할 때, 자, 현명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하늘을 보긴 보는데, 하늘을 봤는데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안 보고 있으면 고개 내리고 자기 갈 길 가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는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계속 봤으니까 뭔지 알고, 모르면 가서 물어봐야죠. 그 사람들한테 뭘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를 보고 있다고 가르쳐 주는 게 보이면 보는 거고, 아니면 안 보는 거죠. 근데 맹목적으로 남들이 보니까 나도 보고, 근데 뭐가 있는지도 모르면서도 남들이 보고 있으니까 나도 계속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 이러면 이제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대표님들인데 특히, 특히나 어리석은 사람의 무리에 속해서 있을 것이냐, 아니면 본인 스스로 주체적으로 판단해서 뭔가를 결정하시고 진행하실 것이냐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회적 검증이 좋은 작용도 있지만 안 좋은 작용을 할 때는 특히나 이런 불안, 불안한 마음이라든가 이런 상황일 때는 이게 급속도로 확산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휩쓸리지 않으시고 본인 스타일로 본인의 템포에 맞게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려면 이 사회적 검증에 기저하고 여기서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리하고 상관없지만 어차피 대표님들 대상으로 하니까 이 사회적 검증에 대해서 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대표님들 조직 관리가 제일 어려우시잖아요. 조직 관리 하실 때도 똑같아요. 이런 게임이 있었는데 혹시 생각이 나시나 모르겠어요. 티비에서도 자주 했었는데 방석 같은 거를 이렇게 놓는 거죠. 그래서 방석이 파란 방석이 있고 빨간 방석이 있어요. 그러면 두 사람이 가서 계속 방석을 뒤집는 거죠. 앞뒤가 색깔이 달라서 뒤집어 놓으면 이제 개수가 계속 바뀌겠죠. 자, 그러면 이 나중에 결론은 빨간 방석이 많으면 빨간 방석 뒤집은 사람이 이기는 거고, 파란 방석 많으면 파란 방석 많은 파란 방석 뒤집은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게 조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조직에서도 이 사회적 검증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면 조직원 안에 물론 회색도 있어요. 조직원들은 꼭 두 개만 있는 건 아니니까 회색들이 있죠. 회색이 좀 더 많아요. 자, 근데 이 중에 빨간색이 갑자기 확 늘어나요. 파란색은 지금 현재 별로 없어요. 자, 그러면 아직은 수적으로 이 회색들이 많으니까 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이 사람들이 강하게 목소리를 내서 어떤 분위기를 끌고 가거나 공포를 조장하면 이 사람들이 이쪽으로 갈아타는 거죠. 사회적 검증을 통해서. 그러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빨간색으로 다 바뀌는 거예요. 회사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진 직원들이 몇 명 목소리가 커지다가 이 사람들이 이 중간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규합이 되면 그 회사는 이제 조직 관리가 안 되는 거죠. 반대로 이쪽 인원들이 적지만 어느 정도 있다가요, 이쪽 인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늘어나요. 그러면서 이쪽이 줄어들었어요. 그럼 갑자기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쪽으로 갈아타죠. 그러면 회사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뭔가 해보자, 함께 해보자, 이런 분위기가 되는 거예요. 조직 관리도 이런 측면에서 보면 항상 조직에 문제가 되거나 회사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지나치게 큰 목소리를 내서 이런 다른 사람들이 여기에 휩쓸려서 사회적 검증으로 큰 무리가 되는 것을 또 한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가게 하는 것을 막아야 되는 게 조직관리의 핵심인 거죠. 이런 조직관리를 해 보신 분들은 아, 제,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지만 안 해보시고 경험 없으신 분들은 아, 쟤 뭔 소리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이 심리적인 부분들 정확히 잘 이해하시면 되고, 자, 마지막 대비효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뜨거운 물하고 찬물이 있어요. 아니, 미지근한 물하고 찬물이 있어요. 근데 미지근한 물이 뜨겁게 느껴지게 하는 방법 혹시 알고 계시, 계신가요? 이런 말씀 드리면 대표님들이 저 바보 아니야 이러시겠죠. 당연히 미지근한 물은 미지근한 물이지 왜 미지근한 물이 뜨거워? 실제로 가능해요. 아주 뜨겁진 않지만. 자, 그래서 심리학적으로 실험한 게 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해보세요. 뭐 간단한 실험이니까. 자, 대야를 두 개를 놔요. 아니면 뭐 조그만 그 접시라도 상관없어요. 접시는 손이 안 들어가니까 좀 그렇고 대야 정도면 되겠어요. 자, 여기에다가는 저기 미지근한 물을 넣고요. 여기다가는 얼음물을 넣어요. 그래 놓고 얼음물에다가 먼저 손을 넣으세요. 어우, 차죠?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에다가 손을 넣어보세요. 미지근한 물이 미지근한 게 아니고 뜨겁게 느껴지실 거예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해보시면 아세요. 이게 뭐냐면 대비 효과라는 건요, 사람이 항상 그래요. 여러분한테 선택지를 하나만 줬을 때는 여러분들이 되게 아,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면서 선택 못할 확률이 상당히 올라가는데요. 두 개를 주고 하면 선택할 가능성이 올라가요. 물론 대비 효과하고 다른데 anchoring 효과라는 게 있는데, 내가 어느 수준에서 앵커, 닻을 이제 놓고 여기서 했냐에 따라서 여기보다 낫냐 여기보다 덜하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생겨서 선택하기가 쉬워진다는 거거든요. 그럼 대비 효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대비 효과는 이 anchoring 효과하고 약간 다른 건 뭐냐면 얘의 본성이 얘 때문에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왜 빅스텝에서 또 이 대비 효과가 나왔냐? 실제로 빅스텝일 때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사실 얼음물하고 비슷한 거죠. 급격하게 뭔가 변화가 일어났으니까. 근데 그러다가 이 보통의 상황 아니면 약간의 이거보다는 약간 나은 상황이 되면 엄청 좋다고 느낄 수가 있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금리가 확 떨어지는 상황도 이거라고 봤을 때 금리가 약간 인상되면 또 이렇게 느껴지겠죠. 자, 여기 대비 효과에서 제일 중요한 건 원래보다 더 강하게 느낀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Overshooting하고 많이 연결돼 있죠? Overshooting이 실제로 그래요. 다른 사람들이 다 공포를 느끼고 막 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공포를 느끼는데 내가 그냥 느껴야 될 공포보다 더 크게 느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너무 비정상적이고 너무 힘든 상황으로 각인이 되는 거죠. 사실은 떼놓고 보면 그렇지 않은 상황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냉철하게 자기에 대해서, 현상에 대해서 판단하실 때 이 대비 효과를 충분히 이해하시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대비 효과를 이해를 못 하시면 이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게 진짜 그거에 대한 객관적인 어떤 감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단지 이것 때문에 내가 이거에 대한 판단이 바뀌었구나라는 생각을 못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지금 심리학적인 용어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사후확신 편향, 사회적 검증, 대비효과. 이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기조를 잘 이해하시고, 이것들이 나의 마음, 또 나, 나를 포함한 우리 사회의 공동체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여서 가는지를 이해하시면서 이 경제학적인 수요 공급, overshooting, 이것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이 금리나 경제 전반에 대해서 미치는 중요한 팩터들, 이것들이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할지에 대해서만 이해를 하시면 그래도 경제학을 전공하지 않으셨더라도 향후 경제가 어떻게 될 것 같고 내가 경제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대비하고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통찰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